그것도 움직임 봐. 행동 봐. 어, 걸려! 얘기하고! 얘기해! 얘기해, 서로! 막 차지 말고 도진아, 여유 가져! 아, 왜 급하지?
야, 야. 골 뛰지도 않고 어디야? 보고 줘야 될 거 아니야.
가운데! 아니, 가운데 건우랑 있잖아.
들어, 들어.
야, 수비들 다 어디서 올라갈 때 왜 하는 거야? 들어와야지. 네가 해, 네가 해. 받아주고 나머지. 봐, 봐, 여유 봐. 전체 봐. 판단해.
가자.
어, 판단해, 판단해. 공격적으로 판단해. 마무리.
아, 진짜.
야, 유준아, 유준아.
형준아, 편하게.
공격적으로 네가 골 잡았을 때 얘를 돌파하거나 아니면 들어오는 그 자체가 쟤네 뛸 수 있게 하거나 그런 판단을 해라고.
하이.
아, 가야지 너. 건우가 가는 게 아니라니까. 지금 유준이랑 다원이 니네가 양쪽 가야 된다고 전방 압박할 때. 오케이! 잡아야지. 어, 다원이랑 유준 얘네가 밑에서 잡으면 너네가 먼저 압박을 해.
확인.
건우가 나가면 안 돼.
야, 10분 너 같이 또 왼쪽처럼. 1번. 끝까지.
야, 끝나기 전에 계속 약간 뛰고.
잡아놓고 확인. 잡아놓고 확인, 주원아.
네가 해도 돼.
네가 가야 되는 거야, 두번. 확인. 주원아.
네가 해도 돼. 야, 하지 말라고 너. 너 왜 하는 거야? 나머지 다 그대로. 가운데 받아! 건우! 건우! 돌아서! 치면서 봐, 치면서 봐, 치면서 봐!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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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아직 경기 시작 안 했어.
너, 야, 튀어나와. 가운데랑.
이어달란 말.
다운이랑 건우가 뛰어나와야지. 누가. 나가, 나가. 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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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우야.
야,
너 뒤에 사람 봐야지. 얘네가 압박을 하고.
야, 짧은데 발등으로 나가야 돼. 인사이드 안 돼? 어? 짧잖아.
그래서 다원! 다원 태클 왜 하는 거야, 너 거기서? 너 공도 없는데, 혼자?
야, 충전샷 거기서 뭐 할 거냐고 뒤에 잡으라고.
아니. 야, 야, 김다원!
괜찮아.
패스 보고 주라고!
안 된 거지.
야, 아무데나 차는 거야? 저기 가. 누구야, 여기 유진이 어디 갔어, 유진이. 가, 해.
야, 최현서 나가. 현우, 현우 왼쪽.
하나 잘라 들어와야 된다고. 잘라. 건우, 건우 돌아. 건우 돌아. 또. 뒤에 사람 봐. 아우, 저 수비야. 해. 받아야지, 건우랑. 건우 해. 니가 쳐, 니가 쳐, 니가 쳐. 다원아 빠져나가고, 니. 빠져나가고. 또 전환. 사이드. 사이드. 여기 저기. 도지, 도지. 쉽게, 쉽게. 쉽게. 아, 나이스.
야, 소리야! 김솔! 김솔! 볼하고 사람하고 이렇게 보고 있어야지. 여기서 얘 따라가고 있는데 볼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승찬아, 너 말해야 되나? 아니, 승찬아, 네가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못 나오게 해야지.
야, 나가, 나가, 나가. 나가, 그냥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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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공간 아니지, 아니지, 세바야. 공간이 생겼잖아. 쉽게 줘, 쉽게 줘. 없어, 돌아서.
솔로.
허리 좁혀. 다원, 다원. 나와.
아, 승찬이 나와.
나와, 나와. 유진 나와.
가운데, 가운데.
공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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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봐. 공봐. 봐.
Good.
소리야, 올려야 돼.
에이,
소리야, 빨리 올려. 우리가 공격 올라갈 때 빨리 수비들 끌어올려야 돼.
내가 어제 말했잖아. 이렇게 잡으면 수비가 못해.
도진아, 올라가자고 얘기하고 올려야 돼.
거 아니야.
끌어올려야 된다고.
이렇게 잡으면 안 돼.
아, 건우 받아. 없어. 아이고, 건우 이거 몸 왜 이렇게 무겁나?
보고해.
가야지. 또 잡아놔. 벌려.
맞아, 싸워.
사이드. 그렇지. 치다가 치면서 안으로 치면서 안으로 치면서 왜 처음부터 사이드로 쳐?
싸우라고.
야, 야, 유진아, 유진아. 안으로 치면서 지금 양쪽으로 돌파해서 마무리하고 있어야지. 이게 처음부터 사이드로 쳐. 오케이. 공간이 열렸는데. 너 지금 얘한테 봐. 얘하는 공간은 슈팅이야. 근데 굳이 왜 사이드 쳐서 왜 또 슈팅을 보는 거야? 우리 반대! 반대 봐! 반대 봐! 너 보고 짧게. 됐어. 네가 1대1이야.
나와,
1대1해. 1대1해. 자신 있게. 빠른 판단. 빠른 판단. 빠른 판단. 소리 슛! 슛! 좋았어, 좋았어. 우리가 볼 잡으면 뺏겨도 되니까 빠른 판단하고 과감하게, 과감하게.
안 올려.
돌! 패스!
공간, 공간, 공간.
패스!
보고. 여기.
도진아, 힘싸움에서 제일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라 네가 볼 뺏어서 우리 편한테 연결하는 게 목적이야.
자, 용서야. 용서 왼쪽 와.
어?
오른쪽 와.
나와! 나와! 솔! 나와! 건우, 건우 나와. 오케이. 사이드, 사이드 쇼. 벌려 나가. 유준아, 유준 나가.
아니, 연서야.
안으로 툭. 안으로 툭. 또. 마무리. 마무리. 아, 마무리가.
원구만. 야. 콜해줘. 이주원 숨어있어. 어! 사이언인데 거기 숨어있어.
건우, 건우. 건우 나와. 건우야, 좀 나와. 사이드. 그렇지. 너 반대 봐. 아니, 보고 줘. 보고.
너도 반짝.
보고.
Good. 오픈!
Good. 오케이.
아, 빨리 내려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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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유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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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 깔아준 거야, 예측. 어, 세바. 세바 어디 갔어? 세바 어디 갔어? 세바. 세바. 그렇지. 예. 저 안으로 치면서 건우 움직여.
은우, 원구. 어?
건우. 볼 받는 움직임. 건우야. 볼 받는 움직임. 마무리. 아유. 유준아.
힘들잖아.
유준.
어.
유준. 치다가 나가
와, 저 어떻게 해야 돼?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또 나가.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서준.
마무리.
현우, 현우. 혼자라니까 어떻게 돼? 아, 진짜. 야, 약속한 거 좀 지켜봐. 빨리 내려.
저 등지고 받아. 가운데 봐, 가운데 봐, 가운데 봐. 얘기를 해, 얘기를. 사이드, 사이드. 과감하게, 과감하게, 빠르게, 빠르게, 과감하게.
서준아, 뒤에.
얘들아,
시원시원하게 좀 때려라.
몰라요? 아, 약속을 아무도 안 지키잖아, 또.
야, 사람 안 봐, 뒤에. 뒤에 사람 안 봐. 나오면서, 나오면서, 패스. 간다. 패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사람 봐. 뒤에 사람 봐.
나가, 나가, 범이야, 나가! 그래! 범이 나가면서 이 말해야지, 말. 안 나와. 한 번에 먹게.
아니, 가운데. 줘, 줘, 줘.
나이스. 아, 싸워줘, 싸워줘. 야, 야, 물러서면 안 돼, 수비들이.
가운데. 또 얘기해.
어?
건우랑 말해.
어.
건우야, 말 좀 해. 건우야, 말 좀.
그래.
나이스.
성훈이 말대로 미리 나와줘야지.
야, 건우야. 적극적으로 좀 뛰어라. 말 좀 하고. 시끄럽게. 오케이. 벌려. 벌려 받아. 벌려 받아. 그렇지. 건우 있다. 그렇지. 돌고 출발. 그렇지. 안으로 3단. 간단하게. 또 가자, 가자, 가자. 마무리. 준호가 마무리. 그렇지.
한바퀴 좁혀, 좁혀. 좁혀. 미리, 미리. 그렇지, 범이 좋아, 미리. 좁혀. 간다. 좁혀. 시원이 좁혀. 빠지는 거 봐. 뒤에 빠지는 거 봐. 말 안 해. 아, 진짜. 돌려, 돌려. 그렇지. 열어, 열어. 하이! 하이! 그래, 아유.
아, 맞다.
마무리, 마무리.
어.
내가 얘기해봐.
야, 얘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줘.
내가 얘기해봐.
언제 맞지?
네, 받아줘!
뭐라?
네, 올려, 올려. 지원아, 말해야 돼.
그래.
가, 가, 가. 왼발로, 왼발로.
꿀팁! 꿀팁!
아이고.
봐봐. 공이 떴을 때 이미 너는 네 거야 이거. 얘들은 머리고 너는 손이야.
아나 일로 와야지.
근데 뭘 기다려.
올려, 올려.
기다려. 야, 건우야. 벽을 왜 써?
안 된다.
저 안으로 쳐. 줘야 돼, 줘야 돼. 판단을 네가 지금. 받자, 받자, 받자. 주고, 주고. 판단을 빨리 해, 유준아. 판단을. 그렇지. 너 10층이야, 다음 불러.
조금만 더 뒤에서 봐도
야, 유준아. 판단을 빨리 하라고. 너무 빨리 잘 줘. 빨리 주고 나가. 움직여. 소리 붙어! 소리 맞자! 나와야 돼, 건우.
예, 나가, 지금 나가, 나가!
연우야, 연우, 더 자신 있게 들어가도 될 것 같아.
받아줘야지, 받아. 아이, 준서야, 나가!
편하게.
받아, 받아줘.
아니, 야, 준서야.
야, 다원아, 이거 네 거 아니야?